매출이 646%나 성장했는데 순손실은 1,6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200억 원이 넘는다? 이게 대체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 오늘은 이 믿기 힘든 숫자의 주인공, 드론 기업 레드캣 홀딩스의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바로 이 압도적인 숫자에서 시작합니다. 646%. 와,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해서 분기 매출이 무려 646%나 폭증했어요. 정말 입이 똑 벌어지는 성장세죠.
그런데 말이죠. 이 화려한 성적표 바로 뒷면에는 이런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1,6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200억 원이 넘는 적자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이 기이한 수수께끼를 풀 열쇠는 바로 돈의 흐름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화려한 뉴스 헤드라인 너머 회사의 재무제표를 한꺼풀씩 벗겨보면서 그 흔적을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말이 안 되죠? 불과 1년 전만 해도 분기 매출이 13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17억 원 정도에 불과했는데 이게 갑자기 거의 1000만 달러, 130억 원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그냥 수직으로 솟아올랐습니다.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단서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매출이 뭐 수많은 사람들한테 드론을 하나하나 팔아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바로 미 육군과 맺은 SCRR 프로그램이라는 대규모 단일 계약에서 터져 나온 겁니다.
자, 좋습니다. 미군이랑 엄청난 계약을 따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 여기까지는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당연히 다음 질문이 따라와야죠. 도대체 그 많던 돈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왜 장부에는 이익이 아니라 이렇게 막대한 손실이 찍혀 있는 걸까요? 이 도넛 차트가 그 답을 아주 명쾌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번 돈보다 쓴 돈이 훨씬 많았던 겁니다. 특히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된 연구개발비, 그리고 회색의 일반 관리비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새로 벌어들인 수익을 전부 집어삼키고도 모자랐던 거죠.
자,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 회사는 지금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훨씬 많아요. 뭐랄까, 밑빠진 독에 물붓기 같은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이 사업을 계속 굴리기 위한 자금은 도대체 어디서 조달하고 있는 걸까요?
돈을 마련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파는 공모고요. 다른 하나는 전환사채라는 조금 복잡한 방식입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나중에 우리 회사 잘 되면 주식으로 바꿔줄 테니까 일단 돈 좀 빌려줘 라고 하는 일종의 채권과 주식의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막대한 비용을 쏟아붓고 또 외부에서 돈을 끌어오는 건 이 회사가 아주 의도적으로 그리고 굉장히 위험천만한 전략적 승부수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이 슬라이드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레드캣은요, 과거에 운영하던 일반 소비자용 드론 사업을 전부 팔아치웠습니다.
그리고 오직 군대와 정부를 상대로 하는 국방 사업에 올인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렇게 기존 사업을 싹 정리하고 새로운 분야에 집중하는 걸 전문 용어로 사업부 매각, 즉 divestiture라고 하는데요. 이 결정을 내렸다는 건 회사가 완전히 다른 DNA를 가진 존재로 거듭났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군수시장이라는 새로운 전쟁터에는 그 나름의 거대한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경쟁은 훨씬 더 치열하고요. 정권이 바뀌는 것 같은 정치적인 변수에 따라서 계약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정부가 셧다운이라도 하면 돈 받을 길이 막혀버릴 수도 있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레드캣의 과거와 현재를 샅샅이 파헤쳐봤습니다. 미스터리는 이제 풀렸죠. 하지만 우리 투자자에게 더 중요한 건 바로 미래 아니겠습니까? 과연 이 회사의 위험천만한 도박은 어떤 미래를 가져오게 될까요? 지금부터 저희가 분석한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레드캣이 맞이할 수 있는 가장 가능성 높은 세 가지 미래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게 계획대로 풀리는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 낙관적 시나리오입니다. 미 육군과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확장하고 더 큰 후속 계약을 계속 따내면서 미국의 핵심 국방 드론 기업으로 자리 잡는 경우죠. 두 번째는 지금처럼 계약은 유지하지만 막대한 연구개발 비용 때문에 매출과 손실이 함께 증가하는 중립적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경쟁에서 밀리거나 아까 말씀드린 정치적 리스크가 현실화되면서 현금 흐름에 심각한 위기를 맞는 비관적 시나리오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 긴 분석을 단 하나의 핵심 통찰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레드캣에 투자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론입니다. 레드캣은 더 이상 단순한 드론 회사가 아닙니다. 이곳에 투자하는 것은 이 복잡한 군산 복합체 세계에서 살아남을 능력에 거는 집중 베팅입니다. 잠재적인 보상은 로켓처럼 높지만 그만큼 실패의 위험도 폭탄처럼 크다는 것을 의미하죠. 여러분은 이 저울의 어느 쪽에 베팅하시겠습니까?